자, 여섯 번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귀한, 모두가 귀하지만 또 귀한 청년 그루 매니저 중 한 명이죠. 대학을 졸업하고 그루 매니저라는 새로운 직업, 아마 아, 청년 또래에서는 그게 직업이야? 하는 이런 직업도 있어? 라고 주변에서는 많이 의아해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새로운 직업을 가진 꽃다운 청춘 춘그루 김명주 그루 매니저의 좌충우돌 그루 매니저 생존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청년 그루 매니저 춘그루의 좌충우돌 그루 매니저 생존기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하게 된 춘천 그루 매니저 김명주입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왜 춘그루인지 혹시 다들 눈치를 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김씨다 보니까 너무 김그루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제가 춘그루라는 이름을 좀 귀엽게 지어봤습니다. 제목 그대로 좌충우돌 그루 매니저 생존기예요. 정말 대단한 성과는 없지만 어, 청년 그루 매니저가 지역에서 어떻게 고군분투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소소하게 담았으니까 어, 가볍게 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게 뭐죠? 아, 네. 어, 목차인데요. 저는 제 자신이 그루 매니저가 되기 전과 후로 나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그루 매니저가 되기 전에 제가 어땠는지, 후에 제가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춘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제가 이 춘천이라는 지역에서 어떻게 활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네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제가 어, 업무일지 쓰는 걸 좀 좋아해요. 그래서 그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것도 좀 가져와 봤고, 그리고 앞으로 춘그루의 미래가 어떤지 좀 감히 예상해 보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어, 그루 매니저가 되기 전에 저예요. 저렇게 물음표가 엄청 많죠. 어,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앞으로 뭘 하면서 살아야 되지에 대한 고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어, 저 안정적인 직장을 원했기 때문에 창업이라는 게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너무 강했고요. 그리고 춘천에 십오 년 정도 살면서 제가 살고 있는 춘천이 어떤 도시인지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진짜 정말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냥 제가 살고 있는 도시, 제가 살고 있는 동네만 알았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리고 산림환경보호학과를 졸업했음에도 춘천의 산림자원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도 몰랐고, 춘천에 어떤 지역 문제가 있는지 뭐 그런 것도 전혀 관심이 없었던 편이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제가 뭘 좋아하는지, 앞으로 제가 뭘 하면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것도 정말 미지수였습니다. 근데 그루 매니저가 된 후에 조금씩 느낌표가 생겨나고 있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그루 매니저를 통해서 만든 이 느낌표로 춘천이라는 지역에서 어떻게 풀어가면 좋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어, 춘천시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요. 어, 혹시 춘천으로 가는 기차라는 노래 알고 계신가요? 어, 네. <laughs> 저희 부모님 세대들은 그 노래 덕분에 춘천에 데이트 코스로 많이 오셨다고 해요. 그만큼 낭만과 청춘의 도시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춘천은 산림으로 둘러싸인 분지 지형이라서 어, 겉과 속이 좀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인공호수가 세 개나 있어요. 춘천호, 의암호, 소양호가 있어서 산림과 호수가 조화로운 자연환경을 볼 수 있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전환 문화도시라는 슬로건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전환 문화도시는 문화와 예술이 시민이, 시민의 일상이 되고 그 에너지와 사회적인 가치들을 기반으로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문화적 관점에서 시민의 일상을 바꾸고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도시 공동체를 회복하는 과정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네트워킹 프로그램의 지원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추세예요. 그리고 어, 수도권 도시인데요. 춘천은 아이티엑스 청춘열차 그리고 서울 춘천 고속도로와 같이 교통망이 편리해서 수도권에서 한 시간 정도면 올 수 있는 접근성이 좋은 도시 중 하나입니다. 어, 이 다음에는 제가 춘천에서 어떻게 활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네 가지 카테고리로 말씀드린다고 했었는데, 첫 번째는 사람을 만나다입니다. 어, 제가 그룹 매니저를 하면서 하지 않았다면 제 평생에 만날 기회가 있었을까 하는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어요. 어, 특히 제가 제일 애정하고 있는 상기 매니저님들과 전국의 그룹 매니저님들 뿐만 아니라 어, 산림일자리발전소 소장님 그리고 지역 담당 매니저님들을 만나면서 어, 정말 경험이 부족한 저와 또, 또 다른 청년 매니저인 그루, 강릉 그룹 매니저, 강릉 그룹 매니저한테 되게 아낌없이 조언도 해주시고 등대처럼 방향도 제시해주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너무너무 감동을 받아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은 기관 방문인데요. 저는 기관 방문이 그루 경영체 모집보다, 그러니까 모집 다음으로 어려웠어요. 어, 왜냐면은 어디를 가서 누구와 만나서 얘기를 해야 되지? 어떤 얘기를 나눠야 되지? 이런 거에 너무 혼란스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어, 혼자 가기 너무 무서웠는데 그때 춘천 생명의 숲에서 좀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다양한 기관을 갔을 때도 같이 가주시고 그리고 제 고민들도 많이 들어주셔서 그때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제가 강원대학교에 나왔는데 대학생 친구들에게 조금이나마 창업이라는 문턱을 낮춰주고 싶어서, 어, 여러 가지 논의를 하려고 갔었는데 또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이 등교를 하지 않아서 아쉽게도 교수님들만 뵙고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 밖에도 별빛 산촌유학센터, 그리고 마을자치지원센터, 그리고 춘천국유림관리소 등, 어, 여러 기관의 다양한 직원분들을 만나면서, 어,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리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인적 네트워크인데요. 초반에 제가 활동을 할 때, 어, 홍보를 좀 효율적으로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그루 경영체에 관심 있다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이 좀 거의 없어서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연락을 드리고 찾아보고 먼저 메신저를 보내드리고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그렇게 느리지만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는 지금 현재 진행형입니다. 어, 그 다음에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협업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춘천의 다양한 기관을 찾아보면서 춘천의 협동조합 지원센터라는 기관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무작정 그 센터장님께 연락을 드려서 만나 뵙자고 했는데 되게 흔쾌히 기다렸다면서 만나주셔가지고 그렇게 만나 뵀었는데 가-, 먼저 감사하게도 먼저 협업 설명회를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숲에서 비즈니스를 찾다, 숲을 활용하는 사회적 기업 모델 발굴 설명회라는 제목으로 설명회를 진행했고요. 사십 명 가까이가 되는 분들이 자리를 채워주셨습니다. 이때 서울 이나라 매니저님께서 오셔가지고 강의를 해주셨고 많은 분들이 산림자원을 이용한 창업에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그래서 이, 살, 이 설명회를 통해서 산림형 예비 협동조합 모델을 발굴할 수 있는, 어, 그루경영체 지원사업 홍보 기회를 얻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관과 협업을 통해서 직접 설명회를 진행해 본 게 처음이라서 가장 뿌듯했던 거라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경험이 쌓이다인데요. 초반에 그루매니저 활동하면서 역량 강화 교육으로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 그, 그때 이제 울, 엄청난 경험과 체험을 했었는데, 어, 울주 소호마을도 갔었고 꽃차 체험도 해봤고 처음으로 숯밥 도시락이라는 것도 먹어봤고 뭐 사진 교육도 받고 목공 체험도 받고 이렇게 신기한 건축물도 가보고 나무도 깎아서 볼펜도 만들어보고 최근에는 대청호에서 밤 산책도 했었죠. 이런 다양한 경험과 체험이 저에게 조금 견문을 넓혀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춘천에 가져와서 어떻게 풀어보면 좋을까라는 고민들을 할 수 있었던 계기였습니다. 그리고 어디 가서 조금 더 아는 체 할 수 있는 그런, 어, 알찬 교육들을 받아서 저는 너무너무 좋았는데, 어, 이제 제일 어려운 그루 경영체 모집을 시작해야만 했어요. 정말 <laughs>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어, 설명회도 뭐 숲해설가 전문 교육 과정 교육생들을 대상으로 설명회도 개최하고 그루 경영체 관심 있는 분들을 모아서 면담도 해보고 행정복지센터에 포스터도 되게 많이 붙였는데 정말 제 맘대로 되는 게 단 하나도 없었어요. 하, 정말 <laughs> 너무 제가 나름대로 다양한 기관이나 뭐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홍보를 많이 했다고 생각은 했는데 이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좀 사업성이 있는 오 인 이상의 공동체를 찾는 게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한 기회에 춘천의 봄내라는 시정 소식지에 인터뷰를 하게 됐었는데요. 이 기사가 나가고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심지어 저 기사에 제 핸드폰 번호가 틀리게 나갔는데도 어떻게 알고 다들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시월호에 나가는데 아직까지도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그리고 그루 경영체로서의 가능성은 어, 뭔가 발전 가능성은 조금 떨어져 보이지만 그래도 먼저 관심이 있다고 연락을 주시는 것 자체가 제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위기를, 위기, 불안함을 기회로인데요. 첫 번째 그루 경영체 모집을 했을 때 한 팀밖에 안 됐었어요. 그래서 어, 나 앞으로 그루 매니저 계속 할 수 있는 건가? 어, 잘리는 거 아닌가? 어, 나보다 더 능력 있는 분이 매니저가 됐었다면 더 좋은 경영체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 좀 우울한 시간을 보냈었는데 어, 한 달 만에 또 이 차 모집 기간이 다가오면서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일 차 모집보다는 내 스스로 뭔가 발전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어, 생각을 가지고 이 차 모집한 결과 세 팀이 추가 선정이 되었고요. 현재 춘천은 총 네 개의 그루 경영체가 있습니다. 아직 개수를 못 채워서 내년에도 발굴을 해야 하지만 그래도 올해보다는 내년 모집 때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어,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제 업무 일지인데요. 업무 일지는 제가 의지를 다지기 위해서 하는 활동 중에 하나예요. 제가 꼼꼼하게 다이어리 쓰는 거를 평소에도 좋아하는데 이게 그루 매니저 하면서 좀 크게 도움이 되었어요. 아무도 할 일을 제게 주지 않고 스스로 제가 할 일을 찾아야 되는, 됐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은 나 오늘 뭐 하지? 하는 생각에 허둥댔었던 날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적고 체크해 나가면서 다 했을 때 뿌듯함을 느끼고 시간이 지나면서 어, 내가 저, 이 저번 달에 열심히 살았구나, 다음 달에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하면서 의지를 다지는 의지가 생기게 만드는 그런 업무 일지였습니다. 그러면 제 미래에 대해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다섯 개 그룹 경영체를 다 만들어서 좀 그 경영체들이 그룹 경영체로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좀 현-, 현장 밀착형으로 지원 사업을 많이 해보고 싶고요. 그래서 우수한 활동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학문적인 산림 지식보다는 좀 실용적인 산림 지식을 좀 배우고 싶고, 어, 창업에 관련해서는 좀 전문가가 되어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면서 저희가, 제가 그룹 매니저를 하면서 어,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앞, 그룹 매니저가 끝난 이후에도 어, 그게 어디서, 어디인, 어디서든, 어, 많은, 그러니까 역량을 펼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어, 제가, 어, 지금까지 발, 이렇게 발표를 끝냈는데요. 아직 부족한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계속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다음 전국대회 때는 정말 좋은 성과로 다시 이 무대에 서고 싶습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산림일자리발전소 소장님과 직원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춘그루 매니저님 생존기 너무 잘 들었습니다. 꼭 잘 살아나세요. <laughs> 이런 응원의 메시지가 아, 발표하시는 동안에 이야, 몇 개인지 모를 정도로 엄청 많이 달렸어요. 좋은 이름입니다. 귀에 쏙 들어와요. 이런 말씀도 있으셨고요.
음,
춘그루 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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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엄청 많이 네, 응원의 메시지들.
네.
이거 지금 제가 계속 넘기고 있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죠? 엄청 많죠?
<laughs>
백 개가 넘는 것 같아요. 어떡하죠? 이렇게 많이 보내주시면 우리 사무실에 계신 분들 <laughs> 네, 오늘 밤새요. 감사합니다. 저분들 일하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laughs> 맞죠? <laughs> 네, 아까 살림으로 이행시 주셨던 우리 님들 다 문자 주세요. 이행시에 참여하셨던 분들 다 쏘겠습니다. 기프티콘 다 쏠 테니까 잊지 말고 해주세요. 네, 좋죠? 당첨 어떻게 아냐 이렇게 물으셨는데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질문 있습니다.
네.
그룹 매니저 이제 업무 일지 엄청 꼼꼼히 쓰셨네요. 엄청 부지런하세요. 이렇게 댓글도 있지만 그런데 저는 또 궁금해요.
네.
발로 이제 열심히 뛰면서 발굴하고 만난 그루 경영체 궁금해요.
네. 네.
아까 별로 이렇게 언급을 안 돼 있어서.
네, 그쵸. 네, 얼, 별로 언급을 안 했었는데 요번에 새 팀이 선정된, 추가된, 서-, 선정된 팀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그린스팟이라고 해서 이끼 테라리움을 주 아이템으로 하는 그루 경영체가 한 팀 있고요.
네네. 네. 네. 음.
그리고 나나무무라고 해서 어, 영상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그런 팀이 한 팀 있고, 그리고 나무그늘이라고 해서 산림치유, 원예치유, 그리고 숲 트레킹에 관한 아이템을 가진 그루 경영체, 그래서 총 세 팀이 현재 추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되게 뿌듯하죠.
<laughs> 네, 너무 네네.
<laughs> 뿌듯하고 막 생각하면 울컥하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책임감이 좀 많이 듭니다. 네, 네,
그쵸? 아직 어린 청년이지만 엄마 된 느낌하고 비슷한, 그죠?
네. 네, <laughs>
<laughs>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아까 청약 매니저님 말씀하실 때 저도 그루 매니저가 되고 싶어요, 이런 댓글을 제가 봤었는데 청년 그루 매니저로서 어, 또 직업을 구하는, 그리고 그루 매니저에 도전하는, 도전하고자 하는 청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네, 네. 음, 네, 네. 음, 네. 제가 그룹 매니저를 활동을 하면서 보통 청년들이 할 수 있는 활동의 차원이 다른 활동, 그러니까 전혀 다른 그런 거를 경험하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어, 이 경험들이 앞으로 제가 어, 어떤 일을 하던 엄청난 강점이 될까, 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관심이 있는 분들께 어, 충분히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멋집니다. 어, 그렇죠.